자, 저희가 이제 남은 시간 동안 20문제 가량을 풀고 끝낼 거예요. 근데 금방금방 합니다. 금방금방 하는데 이해가 안 간다고 하면 당연히 스탑 해줘야 되고요. 다만 순서를 좀 바꿀 겁니다. 순서를 좀 바꿀 건데 여기 있죠. 유형 15, 16은 맨 마지막에 할 거예요. 왜? 너무 쉬워서. 너무 쉬워서 유형 15, 16은 마지막에 하고 17, 18부터 먼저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가볼게요. 유형 12부터. 자, 우리 공부해본 거 잘 써먹어 봅시다. 코사인 x입니다. 코사인 x는 x라고 했죠. 얘를 기준으로 볼 때는 그냥 쉽게 그냥 아, 얘가 OB 맞네.
네.
사인 x도 문제 봅시다. 안 묻네요. 그쵸? 맞나요?
네.
탄젠트 x를 물었어요. 탄젠트 x는 얘였죠.
네.
그래서 CD. 사인 y 같은 경우에는 1분의 먼 거 OB네요.
네.
자, 끝. 코사인 y는 1분의 가까운 거 AB. 이해가시죠? 자, 사인 z 같은 경우에는 얘예요. 얘. 사인 z.
사인 Z 맞아요.
사인 z 같은 경우 OD, OD인데요. 자, 1분의가 아니죠. 1보다 커요.
아.
1보다 큰 애인데 1보다 큰 애분의 OD가 사인인 거니까 당연히 OD는 이제 사인 z 곱하기 1 플러스 동그라미가 되겠죠.
네.
그래서 OD가 아니라는 거 이해가십니까?
네.
괜찮나요?
네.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것이다. 코사인 35 같은 경우는 뭐야? 여기를 보았으니까 x지. 그치?
네.
그럼 0.82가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리고 탄젠트 35를 물었어. 탄젠트는 1분의 얘가 될 테니까 0.7이 될 거라서 0.7이 돼서 1.52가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자, AOB가 x고 얘가 y일 때 다음 중 점 A. 오? 야! 바로 나와주면 너무 좋아.
네,
자, 얘의 좌표는 자, x, y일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러면은 x가 뭐였어?
코사인.
코사인 x. y가 뭐였어?
사인.
사인 x.
와, 사인.
아, 이거 아니네.
사인 Y 아니에요?
아니죠.
사인이 Y고 이거.
사인이 y인데 이 양반아, 이 양반아. 자, 사인 x, 코사인 x를 구하려고 하는데 얘를 기점으로 볼 때 x좌표가 코사인이고요.
네.
얘를 기점으로 볼 때 y좌표가 사인 x라고요. 그래서 코사인 x, 사인 x가 돼야겠죠. 이해가십니까?
1번.
아니죠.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 우리가 생각할 건 코사인 x, 사인 x라고 하면 답이 있어야 되는데 답이 없어요. 그 말은 y에 대한 값이 답이라는 겁니다.
네.
물론 당연하게도 코사인 x, 사인 x는 맞아요. 근데 이거 동위각이니까 평행한 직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y가 되겠죠.
네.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써보면요. 얘를 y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써보면 1분의 뭐야?
1분의
1분의 5b가 뭐예요? sin y가 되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는 얘 길이는 코사인 x라고 쓸 수 있으면서 sin y라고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얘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어? 그러면 1분의 ab가 코사인 y죠.
네.
그래서 코사인 y라고 쓸 수도 있고 sin x라고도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얘를 또 그러면 얘하고 딱 맞는 그걸 본다고 하면 일단 x는 코사인 x거나 sin y잖아.
네.
그럼 얘 돼, 얘 안 돼. 그쵸? 코사인 x 가능합니다. 다만 얘는 코사인 y라고 쓸 수 있지만 sin x라고도 쓸 수 있죠.
네.
그래서 정답이 3번이에요. 만약에 제가 설명한 걸 완벽하게 이해했다고 하면 이 중문제를 깔끔하게 풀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자, 이제 그냥 숫자 쓰는 거예요. 0 더하기 0 더하기 0은 0입니다.
네.
1 빼기 1은 0입니다. 1 더하기 1은 2입니다. 2분의 루트 3은 2분의 루트 3입니다. 0 빼기 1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됩니까?
네.
바로바로 선생님처럼 나오기가 지금 당장은 쉽지 않겠지만 완벽하게 외우고 여러 번 하다 보면 되는 거니까 노력을 안 하지 마세요. 노력하세요. 꼭. 1 곱하기 루트 3은 루트 3이고요. 1 곱하기 0은 0입니다.
네.
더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정답은 2분의 3 루트 3이 되겠죠. 108번 갈게요. 0 더하기 1 곱하기 1이니까 1이고요.
네.
2분의 루트 2분의 2분의 루트 2는 1이 되겠죠.
네.
곱하기 1이니까 1이 되고요. 1 더하기 1분의 1은 2분의 1이 됩니다. 일단 답은 3번이 될 거예요.
네.
1 더하기 0분의 0 더하기 1은 1이 됩니다. 1분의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1이 됩니다. 정답은 3번. 이해가십니까?
네.
109번입니다. 삼각비의 값의 대소 관계인데 아까 썼지만 0과 45, 90을 써줘요. 왜? 45일 때 사인과 코사인이 같거든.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자, 사인은 점점 커진다고 했죠. 코사인은 점점 작아져요.
코사인 4.
그러면 당연히 코사인 같은 값이라고 하면 45보다 작잖아. 그럼 이때는 코사인이 사인보다 큰 겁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네.
여기서는 사인이 코사인보다 큰 거고요. 왜? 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사인은.
네.
그러면 45보다 큰데 사인은 당연히 더 커야겠죠.
틀렸어요. 네.
얘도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같은 코사인에서 비교를 하는데 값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작아진다고 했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이해가십니까?
네.
자, 탄젠트 20은 자, 탄젠트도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커진다고 했죠.
그러면 네.
이해가십니까? 얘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여기 이거가 이제 오늘 설명할 것 중에 이제 중요한 건 이게 마지막인데요. 탄젠트 45가 뭐죠?
탄젠트 45가 1.
그쵸? 근데 사인은요, 0부터 90까지 가면 0부터 1이죠.
네.
코사인도 0부터 90까지가 1부터 0이죠.
네.
그 말은 사인의 0부터 90까지 값은 0과 1 사이입니다. 그쵸?
그러면
탄젠트 45는 1이야. 그 말은 0부터 45까지는 비교가 가능하지만 45보다 커지잖아? 얘는 무조건 1보다 큰 거예요.
그러면 코사인이 어떤 값이 되더라도 무조건 탄젠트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자, 일단은 보이자마자 이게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 45도일 때 둘이 같다. 이 정도.
네.
이해가십니까? 45도일 때 탄젠트 45는 1이니까 당연히 얘가 더 크겠네요. 아, 얘가 더 크겠죠. 그쵸?
네.
맞다고요? 이해가십니까?
45랑 90 사이에.
자, 그러면 0부터 45일 때 0, 45, 90일 때 코사인은 점점 작아지고 있는 거니까 이때는 코사인이 더 크겠죠. 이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네.
괜찮아요?
네.
그리고 45부터 90일 때는 사인은 점점 커졌잖아. 그럼 사인이 더 커야겠지. 45부터 90까지 탄젠트, 자, 뭐라고 했어? 탄젠트가 45를 넘어가면 1보다 크다 그랬지. 그럼 무조건 클 수밖에 없다.
네.
이해가십니까?
네.
자, A가 50일 때 얘의 대소관계를 구해달래. 50이야. 그러면 탄젠트는 뭐야?
탄젠트는 50이니까 1보다 커요.
그치, 1보다 크지. 그럼 무조건 대빵이야. 이 둘 중 하나가 정답입니다.
네.
하지만 45부터 50이면 사인은 점점 뭐 하는 중이야? 커지는 중이야. 그럼 사인이 더 커야겠지?
2분의 네. 2분의 루트 2.
2보다 커야지.
네.
2분의 루트는 사인이 45도일 때니까. 그러면 사인은 점점 커졌으니까 코사인보다 더 커야겠죠? 정답은 2번. 이해가십니까?
네.
112번. 삼각비 값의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시오. 코사인 0은 1입니다.
네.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고요. 탄젠트 45는 1보다 커요.
네.
사인 80도는 뭐 0. 얼마지만 1보다 살짝 작은 정도?
네.
사인 45도는 존나 작을 거예요. 그쵸? 왜? 그러면 0과 45와 90을 볼 때 사인 15도는 되게 작은 편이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사인 15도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가 되겠죠. 왜? 얘는 사인 45보다 크잖아.
네.
그러면 당연히 코사인 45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1보다 조금 작은 사인 80이 그 다음일 거고, 딱 1인 코사인 0이 1이 그 다음에 될 거고요. 탄젠트 46도가 될 겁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네.
이렇게 대소 비교를 잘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건 이따가.
이따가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풀어가지고 먼저 해도 될 것 같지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17번 갈게요. 유형 17번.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등변 삼각형이면 얘가 22.5도겠죠.
네.
그러면 여기가 뭐야? 45도가 됩니다. 직각삼각형에 45도가 보였으면 45도가 보여야 한다고 제가 설명을 했었고요. 더불어서 1대 1대 루트 2가 보여줘야 됩니다.
네.
하지만 얘가 6이라는 거 이해가십니까?
네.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루트 2니까.
아니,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아, 네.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얘가 3루트 2, 3루트 2가 될 거예요. 이해가시나요?
네.
그러면 탄젠트 22.5도를 어떻게 구합니까, 선생님? 라고 하면 탄젠트 22.5도는 자, 얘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찍고 이렇게 이렇게죠.
네.
그러면 6 플러스 3루트 2분의 3루트 2가 되겠죠.
네.
그럼 이제 유리화를 해줘야 될 거예요. 괜찮나요?
네.
그러면 얘는 36 빼기 18이 되겠죠.
네.
그리고 3 루트 2, 6 빼기 3 루트 2가 될 겁니다. 근데 36 빼기 18은 18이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18을 또 3으로 나눠주면 6이 될 거고요. 6을 3으로 나눠주면 얘가 2 빼기 루트 2가 되겠죠. 괜찮나요?
네.
그리고 얘는 밖으로 나오면 2분의 2 루트 2 빼기 2가 됩니다. 그래서 약분해주면 루트 2 빼기 1이 되겠네요. 괜찮나요? 이해가세요? 다음 갈게요. 또 똑같아요. 내가 탄젠트 15도를 못 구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면 자, 얘가 30도면 얘가 60도죠.
네, 그러면
그러면 얘가 15도니까 이 전체는 75도여야 되고 그러면 15도가 돼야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아, 얘도 이등변 삼각형인 애가 될 거예요. 괜찮나요? 자, 그리고 얘의 길이가 더 짧지만 60, 30을 봤을 때 1대 루트 3대 2가 보여야 되고요.
네.
그러면 1인 애를 먼저 찾아주고 루트 3인 애는 거기다 루트 3을 곱해달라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럼 탄젠트 15도 같은 얘를 찍고 이렇게 올리라고 했어요. 8 플러스 4 루트 3분의 4가 될 거고 먼저 이 계산을 하기 전에 약분 먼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4로 약분해주면 2 플러스 루트 3분의 1이 되겠죠.
2. 네.
그러면 유리화를 해주시면 4 빼기 3이 되겠죠. 그래서 2 빼기 루트 3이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선생님, 그럼 저 탄젠트 15도 값 외워놔야 돼요? 외우면 편해요. 근데 굳이 외우고?
네.
안 외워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서술형에다가 저는 탄젠트 15도의 값이 2 빼기 루트 3인 걸 알고 있습니다라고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방금 푼 방식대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괜찮나요?
아, 네.
좀 더 볼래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다음 넘어갈게요. 똑같아요. 탄젠트 75로 구해달래. 자, 얘가 30이죠.
네.
근데 얘가 그럼 150이 될 거고, 그럼 얘는 15, 15가 돼야겠네요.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니까.
네.
그러면 1대 루트 3대 2가 돼야겠죠.
네.
맞아요? 그럼 얘도 4가 될 거야. 그럼 탄젠트 75 같은 경우에는 찍고 이렇게 이렇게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그럼 2분의 4 플러스 2 루트 3이 되니까 괜찮나요?
네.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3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난 이게 왜 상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갈게요. 자, 45도부터 90도일 때. 자, 이거 되게 어려워 보이죠? 어려워 보이는데, 자, 루트 안에 숫자가 마이너스면요. 만약 그러니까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클 때 얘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고 했었죠.
네.
그거하고 같은 개념이거든.
네.
사인이 45도부터 90도면 코사인보다 크지 않습니까?
사인이 x면
자, 0, 45, 90이 있을 때 이때 사인이 큽니까? 코사인이 큽니까?
이때 사인이 크죠?
그죠? 왜? 사인은 점점 커지니까. 그러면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줬으면 당연히 플러스겠죠.
네.
그러면 루트를 벗겨내더라도 마이너스가 안 붙고 그냥 나오겠죠.
네.
똑같아요. 자, 코사인은요, 못해도 0과 1 사이죠.
네.
그쵸? 그러면은 얘는 무조건 양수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1에서 0과 1 사이를 빼주면 당연히 양수일 테니까. 그러면 그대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네.
하지만 여기 마이너스는 꼭 붙여줘야 돼요.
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부호를 벗겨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x가 될 테니까 사라지고 사라져서 사인 x 빼기 1이 되겠죠.
네.
괜찮나요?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에다가 1을 더한 거니까 얘는 당연히 플러스겠죠.
네.
그래서 sin a 더하기 1도 그대로 나올 텐데 얘는 무조건 0과 1 사이라고 했잖아. 근데 1을 빼주면 당연히 음수겠죠. 그래서 더하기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sin a 더하기 1이 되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사라지고 사라져서 정답은 2가 된다라는 겁니다. 괜찮나요?
네.
안 괜찮으면 말해줘요, 제발.
네, 괜찮아요.
<clears throat> 자, 사인 45부터 90 사이면 얘는 무조건 1보다 크죠.
괜찮아요. 네.
그럼 1보다 크면 0과 1 사이에서 1보다 큰 걸 빼면 당연히 음수예요.
마이너스. 네.
그럼 마이너스가 붙어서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괜찮나요?
네. 아, 네.
말해요, 말해요.
아니요, 아니요.
말해줘요.
잘못 생각했어요. 제곱이 있어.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를 없애주는 거지.
네.
근데 이제 없애줄 때 마이너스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고 플러스면 그대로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똑같이 탄젠트는 얘는 1보다 크니까요. 1보다 큰 거에서 0과 1 사이를 빼면 당연히 얘는 전체는 플러스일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고 그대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마이너스를 또 빼주면요. 마이너스 탄젠트 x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x니까 얘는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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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서 0이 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마지막 125번 보면요. 절대 상이 아니에요. 상이 아니고 0부터 45도래. 그러면 사인은 점점 커지는 중이니까 코사인보다 작겠죠.
네. 그럼
그럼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면 마이너스다.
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당연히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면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코사인 x가 될 거다.
네.
그리고 얘네들은 더했으니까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면 당연히 플러스로 그냥 나온다. 이해가십니까?
네.
이게요. 왜 어렵다 상이라고 되어 있냐라고 하면요. 지금부터 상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이 코사인 x가 루트 3이죠.
네.
근데 너네가 이걸 보고요. 아, 코사인 x는 2분의 루트 3. 아, 이거 30 해서 탄젠트 x에다가 여기다 30을 넣어줘서 3분의 루트 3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예, 그렇게 어렵잖아요.
네.
똑같아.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쓱싹 한번 풀어볼게요. 자, 사인에서 가서 0.7986을 찾으면 53이다. 괜찮나요?
네.
그리고 0.6293 코사인 가서 찾으면은 여기 있네. 53 더하기 51에서 104가 되는 거고요. 괜찮나요? 괜찮아요? 똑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직각삼각형을 보는 건데 아, 이제 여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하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10분의, 그러니까 지금 얘를 기점으로 볼 때요. 얘를 각 A를 구하자고 하는 거니까 sin A는 얘분의 얘가 되죠.
네. 네.
하지만 코사인 A를 구하려고 하면 빗변분의 얘가 되겠죠. 가까운 애. 그쵸?
그쵸?
맞나요? 그러면 0.7543이 되겠네요. 아, 47이 되겠네요. 그럼 얘를 코사인 가서 찾으면 아, 여기 있네.
그러면
얘가 41도네. 이렇게 찾는 겁니다.
네.
괜찮나요? 이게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제 코사인 77을 보고 아, 코사인 77 찾아요. 탄젠트 78을 보고 아, 찾아요.
네.
0.9703을 사인 가서 찾아요.
네.
76이네. 이렇게.
네.
탄젠트 75로 가서 찾으면은 3.7321이고 코사인 76을 가서 찾으면 0.2419가 되겠죠?
네. 네.
솔직히 이거 계산하기 싫은데 뭐 또 할 테니까 저도 할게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되게.
뭐 안 해도 되긴 하는데요. 내가 했는데 너가 안 해오면 그건 말이 안 되겠죠.
네.
네, 그래서 맞습니다. 사인 75 같은 경우에는 0.96559고요. 여기 있죠?
네.
그리고 코사인 78은 여기 있으니까 0.2079네요. <clears throat> 더해주면 8인데 8이고 3이고 7인데 여기 6이 있으니까 아, 틀렸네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계산 결과가 이 6이 달라져. 여기 틀렸죠?
그냥 좀 귀찮았네요.
귀찮죠? 근데 막 그렇다고 해가지고 머리 쓰는 건 없잖아요. 눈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찾으면 되는 거니까. 똑같아요. 100분의 y가 코사인 64죠?
네.
그럼 코사인 64가 0.4384잖아요.
네.
그러면 이 100을 넘겨주면 y는 43.84가 되겠죠.
네.
그리고 x 같은 경우에는 100분의 x가 사인 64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얘 써줘서 0.8988 써주면 89.88이 될 겁니다. 괜찮나요?
네.
그러면 나도 계산을 했기 때문에 너도 계산하라는 거예요. 얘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46.04가 정답이 되겠네요.
네.
자, 이제 두 문제 남았네요. 두 문제만 하면은 오늘 유형 익히기는 끝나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나갖고 뒤에 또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10분의 BC가 코사인 50이 되겠죠.
네.
맞나요?
네.
괜찮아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묻는 건 뭐야? AC를 구해달라고 했네? 아, 그러면은 BC보다는 AC로 그냥 바로 가는 게 낫겠다.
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10분의 AC 같은 경우에는 사인 50이죠.
네.
맞나요? 그러면 AC 같은 경우에는 10 곱하기 사인 50인데, 선생님 사인 50이 없는데요? 어떡하죠?
사인 50 그냥 구하면 되잖아요.
아니, 없잖아요.
그러면 다시.
자, 그게 아니라 얘가 40도죠.
네.
그러면 얘 기준으로 볼 때 10분의 AC는 코사인 40이죠.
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이 유연성이 돼야 됩니다. 그럼 AC 같은 경우에는 10에다가 코사인 40을 곱하면 되니까 7.66 7.66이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자, last one 118번입니다. 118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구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너가 여기에서 이 117번을 풀었을 때 50이 없었잖아.
네. 40.
그러면 여기서 35부터 40인 걸 알았잖아. 그러면 얘도 아, 35부터 40으로 찾아야 되니까 55면 35다라는 걸 바로 생각해주고 얘를 기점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10분의 BC가 뭐예요? 코사인 35도죠.
네. 35도는
10분의 AC는요, 사인 35도죠.
네.
이해가십니까? 그럼 이제 코사인 35 가서 찾으면은 0.8192고요. 사인 35도로 가서 찾으면은 0.5736입니다.
그러면 8.192, 0, 5.1, 5.
그렇죠. 그러면 8.192 더하기 5.736을 더해주면 13.928이 정답이 되는 거죠.
네.
이해가십니까?
네.
여기서 끊어갈게요.